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글 윈도우 텐의 우리 특징이다. 옳지 않은 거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. 일 번에 보니까 육십사 비트 데이터 처리를 지원한다 라고 했습니다. 우리 윈도우 텐 같은 경우는 이제 완전한 육십사 비트로 그렇게 이제 데이터를 처리해 주죠. 그래서 일 번은 맞는 말이고요. 이 번에 보니까 비선점형 멀티태스킹을 지원한다 라고 했는데 얘가 잘못된 거죠. 우리 윈도우 텐은 비선점이 아니라 선점형이요. 선점형 멀티태스킹이요. 그 다음에 삼 번에 보니까 plug and play 기능을 지원한다. Plug and play가 꽂으면 바로 실행이 된다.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유에스비가 됐든 마우스가 됐든 그런 거 유에스비로 생긴 거를 컴퓨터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꽂으면 바로바로 쓸 수 있게 그렇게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사 번에 보니까 오엘이 기능을 지원한다. 우리 오엘이가 개체를 연결하고 삽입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보고 우리가 오엘이 기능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잘못된 게 이 번이요.